지금 미국이랑 중국이 서로 관세 싸움을 하고 있어. 뭐 100% 매기겠다, 85% 매기겠다, 이런 식으로 싸우고 있는데, 앞으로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지 너가 흐름을 한번 잡아줄 수 있어?
자, 흐름을 잘 잡아야 전체 그림이 보여. 미국과 중국이 지금 관세 85%, 100% 이렇게 서로 때리고 있잖아. 이게 단순히 니네 거 비싸게 만들겠다 수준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축이 흔들리는 큰 싸움이야. 자, 이제 흐름을 타보자. 10단계. 무역전쟁, 공급망 충격. 처음엔 이거야. 미국은 중국산 물건 싸구려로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국내 산업 망가져. 중국은 니네가 우리 기술 견제하니까 우리도 니네 농산물 반도체 막을 거야. 그래서 서로 관세 때리면 기업들이 멘붕 와. 야, 이 부품 중국에서 조달하던 건데 어떡하지? 그럼 인도, 베트남. 공급망을 바꾸려면 시간이 걸려. 그 사이에 물건이 부족해지고 가격이 오르지. 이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는 안 좋아지는 셈의 씨앗이야. 2단계 세계화의 퇴조, 경제 블록화. 이제 국가들이 생각해. 아, 이거 계속 글로벌하게 거래하다간 한 방에 털릴 수도 있겠네. 그래서 자기들끼리만 통하는 경제동맹, 블록을 만들기 시작해. 예, 미국 중심, 미국, 유럽, 일본, 한국, 중국 중심, 중국, 러시아, 브릭스, 중동. 서로 끼리끼리 거래하고 외부는 차단. 이렇게 되면 경쟁과 자유무역의 이점이 사라지고 전 세계 생산성과 효율이 떨어져. 이게 중장기적으로 세계 경제의 성장률이 낮아지는 흐름으로 가. 3단계 물가 불안정, 그래서 투자 위축. 물건도 비싸지고 기업들도 불확실하니까 소비자들은 아끼고 기업은 투자를 미뤄. 그럼 일자리가 줄고 경제는 식어. 아니, 근데 금리는 왜 안 내리지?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금리를 내릴 수도 없어. 그래서 중앙은행도 움직이기 애매해져. 돈도 안 풀고 투자도 안 하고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이거 진짜 최악의 조합이야. 4단계. 결국 소비자와 중소기업이 맞는다. 이 싸움의 결과는 대기업은 살아남아. 왜냐? 공장도 많고 로비도 잘하고 적응력도 있거든. 근데 중소기업은 공급망 꼬이면 바로 휘청이고 소비자들은 물가 오르고 선택지도 줄어들어. 즉, 이 무역전쟁의 진짜 피해자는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일반 시민들과 자영업자, 소규모 기업들이 되는 거지. 흐름 한 줄 요약. Open quote. 미중 관세 전쟁은 단순한 무역 갈등이 아니라 세계화가 끝나고 경제가 조각조각 쪼개지고 전 세계가 더 느리고 비싸고 불안한 시스템으로 바뀌는 흐름이다. Close quote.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
자산은 분산하고 생산성을 높이고 국가 의존도는 낮추고 무엇보다 정보에 깨어 있어야 해. 이제 정부가 해주는 시대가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사람이 살아남는 시대가 왔거든.
그러면 지금 현재 관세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럼 bitcoin을 사서 관세 전쟁에서 좀 피할 수 있는 방법이나 아니면 효과적인 방식이 또 있을까?
관세 전쟁이라는 큰 불길 속에서 bitcoin을 어떻게 피난처처럼 활용할 수 있느냐? 바로 이 질문이 지금 시대의 제일 똑똑똑한 질문 중 하나야. 자, 흐름에 맞춰서 설명해 줄게. 1. bitcoin은 무역 자체를 바꾼다. 기존 무역은 이렇게 돼 있었어. 상품, 세관, 화폐 환전, 은행 결제, 관세, 입금. 근데 bitcoin은 상품 지갑으로 바로 송금. 국경 은행, 세금 중간 과정 생략 가능. 특히 소규모 수출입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완전 게임 체인저야. 예를 들어 한국의 디자이너가 남미 고객한테 제품을 팔아. 기존엔 카드 수수료, 환전 수수료, 세금 붙고 복잡했는데 bitcoin으로 받으면 수수료 거의 없고 속도 빠르고 국가 간 장벽 없어. 이게 무역에서 bitcoin이 살아나는 방식이야. 2. 관세를 피할 순 없어도 가치 하락은 피할 수 있어. 관세는 결국 물건의 가격을 올리는 정책이지. 그러니까 물건은 비싸져. 근데 문제는 그 비싼 가격을 주고도 내가 가진 화폐는 계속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 bitcoin을 보유하고 있다면 전통 화폐보다 더 느리게 가치가 깎이는 자산을 들고 있는 거고, 심지어 시간이 지나면서 더 강한 구매력을 가질 수 있는 거야. 즉, 같은 라면 한 봉지인데 bitcoin으로는 더 싸게 살 수 있다. 이런 날이 올 수 있다는 거지. 3. 세계가 블록화될수록 bitcoin은 중립 네트워크가 된다. 이건 좀 찌릿한 얘기야. 앞으로 경제가 미국 블록, 중국 블록 이렇게 쪼개지면 블록 안에서는 통용되는 화폐만 쓸 수 있게 될 수도 있어. 그럼 우리는 딱 갇혀버리는 거야. 너 미국 제품 사려면 달러 써야 돼. 중국 제품 사려면 위안화 써야 돼. 이렇게 되면 외교, 정치 따라 내가 쓰는 돈도 살 수 있는 물건도 제약이 생기는 거야. 근데 bitcoin은 어느 블록에도 속하지 않은 중립화폐, 국가가 통제 못해, 정치적 무관심. 그래서 그런 세상이 오면 bitcoin을 가진 사람이 진짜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돼. 4. 실질적인 방법은 해외와 거래하는 개인 소상공인이라면 일부 결제를 bitcoin으로 유도해봐. 장기적으로 자산의 일부는 bitcoin으로 분산해두는 것. 이게 리스크 헤지의 핵심이야. 직접 보관레 등 하면서 은행 시스템에서 독립된 자산을 하나 만들어 두는 것. 이게 지금 같은 시대의 가장 현명한 움직임이야. 한마디로 정리하면 open quote. 관세 전쟁이 세상의 거래를 막고 있을 때 bitcoin은 거래의 새로운 길을 열고 있다. Close quote. 그 길이 아직은 덜 닦였고 덜 익숙할 수 있지만 가장 자유롭고 검열 없는 길이기도 해. 결론, 지금은 피할 수 없다면 준비해야 할 때야. bitcoin은 그 준비의 첫걸음이 될 수 있어.